백발백중의 사격술은 군인이 갖추어야 할 기본 목표입니다. 육군 제528부대에서는 74년도 각 부대 대항 사격 경연대회가 부대장을 비롯한 각 부대 지휘관과 많은 장병이 참석한 가운데 지난 10월 4, 5 양일간에 걸쳐 6일 6호 부대 자동화 사격장에서 거행되었습니다. 26개 부대에서 선수들을 지명 차출하여 각 부대 간의 사격 능력을 겨눈 이번 사격 경연대회에서 장병들은 신중한 자세로 목표물에 정확히 사격을 가해 평소 부대에서 연마한 사격술에 이상이 없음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북괴의 기습 도발에 대비한 해안 경계태세는 철통 같습니다. 지난 10월 16일 동해안 공군기지에서는 이 굳건한 방어태세를 재확인하기 위해 육해공군 및 향토예비군 합동 방어훈련이 실시됐습니다. 가상 북괴 간첩선단이 상륙 침입하는 것을 육해공군과 직장 및 지역 향토예비군이 합동으로 요격 섬멸하는 것으로 일대 장관을 이루었습니다. 장병들은 평소의 훈련을 통해 익힌 전기를 마음껏 발휘하여 예정된 상황대로 적을 포위 섬멸함으로써 방어태세에 이상 없음을 보여주었을 뿐만 아니라 전력 강화에도 크게 기여했습니다.